자, 이번에는 모깍기 fillet이라고 하는 그러한 명령을 이용을 해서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간격 띄우기 offset이라고 하는 명령을 이용을 했고요. 또한 trim 잘라내기, tr 연장하기, ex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F라고 하는 그러한 명령 모깍기를 한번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깍기를 작업을 하는 데는 옵션이 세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잘라낼 거냐, 모깍기를 한 후 잘라낼 거냐, 또한 모깍기를 한 후 잘라내지 않을 거냐, 또 같은 fillet을 가진 모형을 한 번에 다 똑같이 작업을 할 거냐, 이렇게 있습니다. 자, 먼저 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 엔터, 30 엔터, 옆으로 또 30 엔터, 엔터, 빠져나갔습니다. 자, R이 10인 그러한 fillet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Fillet F 엔터. 네. 그렇게 하고 나면은 명령창에서 옵션을 반지름 값을 얼마로 입력을 할 거냐 하고 물어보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그때 이제 R 엔터 반지름 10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엔터. 얘와 얘 사이에 이렇게 R이 지는, 한번 확인해 볼게요. 반지름 R 얼마 10, 나오죠. 됐습니다. 이번에는 끝을 모서리 부분을 잘라내지 않고 fillet만 주는 그런 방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 엔터, 내리 긋고요. 30 엔터, 30 엔터, 엔터 빠져나가겠습니다. 자, 단축키는 F 엔터. 네. 역시 마찬가지로 반지름 값이 10인 경우에는 10을 얘가 기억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별도의 반지름 값을 넣지 않고 그냥 이렇게 선택을 해서도 똑같은 10인 반지름이 10인 그러한 fillet을 줄 수가 있는데요. 반지름 값이 변경이 되게 되면은 새로운 반지름 값을 입력을 해야 되겠죠. 다시 얘를 지우고요. 다시 U under 지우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르지 않고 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F Enter, 자르지 않을 경우에는 또 옵션상에서 자르기 T라고 하는 그러한 문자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그러한 옵션을 사용하는 겁니다. 여기서 T Enter, 예, 그러면은 또 자를 거냐 아니면 자르지 않을 거냐 하고 또 물어봅니다. 그러면은 자르지 않기를 쓸 때는 N, 자르기를 사용을 할 때는 T입니다. 자르지 않기를 할 거니까 N Enter, 예, 그 다음에 반경이 R이니까 똑같은 반경이니까 다시 입력할 필요는 없다고 그랬죠. 그냥 객체 얘랑 얘랑 이렇게 선택을 해주면은 화면에서 보는 것처럼 이렇게 자꾸 모서리 부분이 잘라지지 않고 필렛이 되는 그러한 것입니다. 네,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이렇게 10mm의 R을 가졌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중으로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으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선 40 엔터, 네, 40 엔터, 네, 40 엔터, C 엔터, 예, 닫기, 예. 자, F 엔터, 예, 그 다음에 다중, 예, M으로 들어가야 되겠죠. M, 필렛을 이번에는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 자, F 엔터, R 엔터, 예, 7 엔터, 예, 그리고 다시 명령창에 다중이라고 하는, 예, 그러한 문자가 나오게 되면은 여기에서 M 엔터, 예, 하고요. 얘랑 얘랑, 예, 얘랑 얘랑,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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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렇게 연속해서 놓을 수가 있습니다. 연속해서 놓을 수 있는 뿐만 아니라 끝 부분이 필요가 없게 되면은 또한 자르고도 갈 수도 있다고 그랬죠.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U undo 하고요. 자, F 엔터, 자르기 T 엔터, 예, 자르기 다시 T 엔터 하고요. 그 다음에 얘랑 얘랑, 예, 또 얘랑 얘랑, 그 다음에 또 얘랑 얘랑, 또 얘랑 얘랑 이렇게 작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공부한 것을 한번 같이 다 이용을 해서 이러한 도형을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복사를 해서 얘를 옮겨 놓고요. 자, 이렇게 옮겨 놨습니다. 먼저 작업을 하기 전에 원을 먼저 작성을 해야 되겠죠. 예, 원을 작성을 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바로 기준점이 필요로 하겠죠. 그러면은 기준점을 잡기 위해서 선을 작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 Enter. 네. 네. 그 다음에 이쪽에도 이렇게 개략적으로 작성을 해 놓고요. 하단에 있는 원 작성을 할 수가 있고요. 또한 72mm에 떨어진 원을 기준점을 작성하려고 하면은 선을 띄어놔야 되겠죠. 그럴 때는 명령이 O, offset, O, enter. 네, 얼마? 거리가 72, 엔터. 얘를 72 띄워놓습니다. 자, 됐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원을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원이 C enter. 자, 반지름 값을 넣을 때는 그냥 반지름 값 8 엔터만 넣으면 되죠. 또한 C 엔터, 이번엔 16 엔터. 네, 상단 부분에도 원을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C 엔터, 네, 클릭하고 파이가 20이니까 반지름이 10. 이번엔 직경값을 한번 넣어볼까요? 그러면은 D 엔터, 예, 직경 20 엔터. 조금 시간이 걸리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러한 명령이 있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시 C 엔터, 예, 반지름 값 얼마? 20 엔터. 예. 자, 이번에는 바깥 부분에 이렇게 원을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다시 C 엔터, 예, 얼마? TTR이죠. 예, TTR 엔터. 얘 접선과 얘 접선 사이에 원이 얼마? 예, R이 70이죠. 70 엔터. 예, 됐습니다. 필요 없는 선은 먼저 잘라내 보겠습니다. TR 엔터. 예, 얘 선택을 하고요.
엔터, 예, 이렇게 잘라냈습니다. 다음에 R이 60짜리 것을 또 한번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요 접선과 요 접선 사이에 있는 거죠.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C 엔터, TTR 엔터, 얘 접선과 얘 접선 사이에 R이 60 엔터, 네, 되죠. 예, 그 다음에 TR 엔터, 예, 선택하고 엔터 자르겠습니다. 예, 이렇게 잘라주겠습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얘도 자르고요. 얘도 자르고요. 예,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반대편을 한번 또 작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C 엔터, TTR 엔터, 얘와 얘 사이에 반지름값 60 엔터, 또 엔터, TTR 엔터, 얘와 얘 사이에 반지름 70 엔터. 예, 됐죠? 예, 자르겠습니다. TR 엔터, 예, 선택하고요. 엔터, 예, 자르겠습니다. 예, 이렇게 자를 수가 있죠. 예. 네. 안에 있는 것도, 안에 있는 건 여기서 나중에 자르겠습니다. 먼저 fillet을 주고 나서요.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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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이번에는 R이 8인 그러한 rounding이 있죠. 예, 줘보겠습니다. rounding을 줄 때는 F이죠. F 엔터, R 엔터, 8 엔터, 얘와 얘 사이에, 예, 다시요. 엔터, 얘와 얘 사이에, 예, 됐죠? 예, 자, 필요 없는 선 선택하고 delect로 지우고요. 예, 이렇게 지우고요. 자, 이렇게 작성을 하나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예제문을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이번엔 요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P 엔터 선택하고요. 얘를 복사해 가지고 하겠습니다. 여기다 넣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러한 도형을 작성할 때는 먼저 원 그리고 fillet 이렇게 명령을 이용할 수가 있죠. 자, 먼저 원을 작성을 하기 위해서 기준선을 작성을 합니다. L 엔터, 기준선, 예, 엔터, 엔터, 예, 옆, 가로로 엔터, 예, 그 다음에 offset 엔터, 72 엔터, 네, 엔터, 네, 됐습니다. 기준점이 작성이 되었으면은 거기에 원을 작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C 엔터 찍고요. 파이가 16이니까 8이죠. 엔터, 8 엔터, 예, 또 엔터. 이번에는 R이 얼마? 16, 16 엔터. 예. 상단 부분에 엔터, 파이가 20이니까 R이 10 엔터, 엔터, R이 20 엔터. 예, 됐습니다. 자, 여기에다가 바로 이제 fillet을 이용할 수도 있죠. F 엔터, R 엔터, 70 엔터, 얘와 얘 사이에, 예, 엔터, 얘와 얘 사이에, 예, 됐습니다. 이번엔 자르기만 하면 되죠. 자르는 명령은 TR이죠. 예, 그래서 TR 엔터, 예, 선택하고요. 엔터, 자를 거, 예, 이렇게 자를 수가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필요 없는 선은 지우면 되죠. 예, 역시 마찬가지로 선택하고 지우는 겁니다. 예. 이러한 식으로 이용을 해서 fillet이라고 하는 명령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도형을 작성을 해보았습니다. 예. 자, 다음 시간에는 모따기, chamfer, 단축키는 CHA, 그리고 복사하기, 단축키는 CO 또는 CP, 그리고 rectangle, 사각형을 작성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설계교실의 김성태입니다.